지금 은정이가 저기 물론 다른 친구들 잘 안 된다고 얘기하는 건 주어 판단 요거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좀 확인 좀 해줄래?
안 들어가요.
들어갔는데?
안 들어가는데? 노란 색깔이 안 보이잖아.
안 들어가?
어, 엥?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요.
주어라고 하는 게 이제 대부분이 뭐냐면 얘가 등호가 돼요.
어, 깜짝이야.
등호. 그럼 등호를 쓸 수 있는 게 은, 는, 이, 가, 이면, 번이에요.
됐다.
그리고 와나 의는 의, 의, 그리고 시, 마다 이런 건 다 곱하기를 뜻해요. 곱하기는 뭐냐면 반복을 뜻해요. 반복.
소금물이랑 거석시가 안 돼요.
어?
소금물이랑 거석시만 안 돼요.
아니 그러니까 일단 얘가 더 중요하다니까. 그리고 와라고 하는 건 뭐냐면 합이고. 자, 그 다음에 공식이 이거야. 거리는 뭐야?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그 다음에 퍼센트 공식 어떻게 돼? 퍼센트는 전체 분의 소수 곱하기 100. 이게 이거 가지고 웬만한 건 다 풀려요. 이거 가지고. 자, 다시 한번. 네.
근데요. 여기서 100분의 뭐라고 했던 것 같은데 100분의 소수 곱하기 전체라고 했는데.
69쪽에 그러면 5번을 한번 해볼게요. 69쪽에 5번. 페이지 69쪽.
네.
거기 책에 있는 대로 하지 마시고 그냥 여러분이 선생님이 해준 대로 풀어요.
네. 네.
자, 8% 소금물에 물을 더 넣어줘. 그러면 이게 8%니까 이렇게 적어놓을 거고, 여기에 소금물에 뭐를 집어넣었어요? 물을 집어넣었더니 얘가 얼마가 됐냐면 6% 소금물 500g이 됐어요.
6%.
됐지? 자, 문제에서 구하는 게 지금 뭐냐면 둘 다 구하라는 것 같아.
네.
물의 양 이거 구하는 거야. 이걸 y라고 두면 여기 봐. 써놓으면 몰라. 네, 뭐 그러면 뭐 답안지 보면 되는 거지. 그램 그램이니까 x 더하기 y는 얼마야? 500이에요.
네.
됐어요?
네.
자, 그럼 물어볼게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소금이야, 물이야? 뭐야? 소금이죠. 소금이지.
네.
소금 어떻게 구해? 소금 물에서 빼낼 거지. 소금물의 퍼센트지.
네.
집중 다시. 소금 어떻게 구해? 소금물 안에 소금이 있는 거야.
네.
비율로. 그러면 소금물 곱하기 퍼센트야. 그럼 여기 소금물이 있으니까 y 곱하기 얼마? 100분의 8. 돼?
돼, 안 돼?
소금물 곱하기 퍼센트.
소금, 물이 있어. 소금하고 물 속에 퍼센트의 비율로 뭐가 있어? 소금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소금물 곱하기 퍼센트라고 항상.
아,
이게 소금이야, 소금. 돼?
네.
여기 소금 있어, 없어, 물에?
없어요.
그럼 여기는 소금물 곱하기 얼마야?
있어요.
100분의 6.
분의
끝났지?
네.
이제 계산하면 y값 얼마야? 이거 주어지지?
네.
2로 나눠줘. 2로 나눠주면 4야. 2로 나눠주면 3이야. y는 5 곱하기 100 곱하기 3 나누기 4야. 이게 얼마야? 25죠? 그럼 125 곱하기 3이니까 얼마? 뭔가 잘못했는데. 잠깐만 한 번 더 볼게. 500 곱하기 100분의 6.
음.
3. 1500. 1500을 4로 나누니까 750. 750은 375. 이렇게 되죠? 맞아요?
음.
그럼 375니까 x는 얼마야? 125죠. 그럼 물은 몇 그램? 125g.
아, 네.
돼?
쌤,
다시 소금물 퍼센트. 뭐?
그럼 소금물 공식하고 소금의 양 구하기랑요. 전체분의 소수 곱하기 100은 다른 거예요?
퍼센트야. 그냥 똑같은 거 저기서 다 찾는 거야. 해볼게. 8% 전체가 얼마야? Y. 거기에 소금 곱하기 100이야. 소금 어떻게 구해? 소금 어떻게 구해? 너 곱해주고 넌 나눠줘야 되지. 그럼 8 곱하기 Y 100분인데 이거를 아름답게 써준 게 이거지.
아, 네.
그래서 자 봐봐. 소금이라는 물에 뭐가 있어? 그 안에 소금이 있는 거지.
네.
얼마의 비율로? 퍼센트의 비율로. 아니야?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소금물 곱하기 퍼센트야 늘. 소금물 속에 소금 있잖아. 몇 퍼센트 비율로. 그러니까 곱하기로 찾는 거야. 외워. 소금은 소금물 곱하기 퍼센트. 소금물 퍼센트는 못 써. 그냥 바로 못 써. 무조건 100으로 나눠야 돼. 이해돼?
네.
그럼 그거 하나 더 해볼게. 페이지 어디로 가냐면 71쪽에 11번 볼게. 11번. 좀 이따 연습해봐. 이게 확실히 돼야 돼 이게.
네.
자, 거기 5% 소금은 X과 8% 소금이니까 이거 그릴 거야. 5% Xg과 8% Yg을 합쳐서 몇 퍼센트 만들었대? 300g을 만들었을 때, 그 여기 밑에가 300g이야. 그때 뭐라고 그랬냐면 6%를 만들었어. 자, 숫자는 다 써있어. 그럼 그램 그램 그램이니까 X 더하기 Y는 얼마야?
300.
300g. 맞아?
네.
자, 이제 소금 골라내야 되지. 소금 물에 얼마만큼 있어?
5%.
퍼센트니까 100분의 5만큼. 다시 소금물이 X만 그 안에 100분의 5만큼이 소금이라고.
음.
어려워 이게 비율로?
음.
그럼 풀어봐. x 곱하기 100분의 5지. y 곱하기 100분의 8이지. 그건 300 곱하기 얼마야? 100분의 6. 야, 지금 공식은 딱 그거야. 물 퍼센트야. 물 퍼센트. 소금물 퍼센트. 이제 계산하시면 돼요. 그러면 첫 번째 x 대 y는 300 맞고요. 100분의 5x 더하기 100분의 8y는 6 곱하기 300. 여기가 틀렸어요. 6 곱하기 300 곱하기 100분의 6이 돼야지. 그러니까 거기 2번이 틀린 거야. 보여?
어디예요?
71쪽에 11번.
네.
그래서 몇 번이 틀린 거야?
2번.
2번이 틀린 거야. 이제 계산해 볼게. 이 계산 어떤 거부터 할 거니? 이거 그냥 쓸 거야?
100, 100,
얘부터 먼저 하는 거야. 그럼 아래 거부터 먼저 쓰면 5x, 8y, 여기는 300 곱하기, 난 1800이라고 쓴 적 없어. 자, 그리고 여기다 얼마 곱할 거냐면 8을 곱해. 그건 내 맘이야. 8x, 8y, 300 곱하기 8이야. 자, 이거에서 이거 더해줘, 빼줘? 그건 판단이야. 내가 해주는 게 아니야. 니네가 스스로 이렇게 하는 게 낫겠다. 판단하는 거 빼면 되지.
네.
판단하고 해. 판단하고. 그럼 8 빼기 5, 8 빼기 5 계속 말하고. 지금 제발. 능력이 니네 없는 게 아니라고. 자, 8개, 6개면 300짜리 몇 개 있어?
두 개.
2개. 따라서 x는 얼마야? 이거 3으로 나누면 100, 100 곱하니까 200이지. 그럼 y 얼마야? 100이죠. 200 더하기 200 더하기 100은 300. 자, 원하는 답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12번 볼게요. 12번.
네.
무슨 얘기 이해 가니? 자, 퍼센트 뭐라고? 전체분의 소수 곱하기 100. 전체분의 소수 곱하기. 소금 어떻게 구해? 물 퍼센트. 소금물 퍼센트. 소금물 퍼센트.
소금.
전화와?
아니요.
외웠어? 안 외웠어? 다시 물 퍼센트.
레오스.
소금물 퍼센트. 따라서 해. 소금물 퍼센트.
소금물 퍼센트.
소금물 퍼센트.
소금물 퍼센트.
그럼 한번 해볼게. 4% 소금물과 7% 소금물을 섞어서 5% 설탕이네. 이거 미안해. 설탕이었어. 600g이다. 이거 한번 좀 풀어봐. 푼 사람은 할 거 없고 다시금 한번 풀어보는 것도 괜찮아. 그리고 선생님하고 비교해봐. 이거 이상하게 다 싫어해. 선생님이 왜 이거 싫어하는지 좀 생각을 해봤는데 분수에서 싫은 거예요. 그리고 얘 공식을 외워서 막 복잡하게 쓴다고 생각을 하니까 어려운 거야. 절대 그렇지 않아. 복잡하지 않아. 다 했으면 얘기해, 은정이. 했으면.
말하면서 해, 말하면서. X, Y, X 이거 좀 중얼중얼 돼.
쌤, X, 뭐, X랑 Y 둘 다 구해야 돼요?
풀었어? 그거 둘 다 구하랬잖아. 4%와 7%니까. 모르잖아. 그러니까 X, Y 정해줘야지.
구했어요.
구했어?
네.
지우개 쓰지 말고 또 지우개 쓴다. 자, 여기 어떻게 정해? 그려봐. 그림 그리는 거 문제가 있는 것 같진 않은데. 찬이 구했어?
네.
자, 이거 같이 봐. 이걸 X로 놓고 이거 Y로 놓으면 식 하나 나오네. X 더하기 Y는 600이야. 자, 이거니까 X 곱하기 얼마야? 그럼 내가 물어보자. X를 분모로 내릴까? 니네 그런 거 안 배웠어. 그럼 물에다가 100분의 4만큼 있고 Y에다가 100분의 7만큼 있고 600에다가 100분의 5만큼 있는 거야. 자, 어느 식부터 해? 화살표로 해? 어느 식부터 해?
밑에 식.
밑에 식부터 해야지. 은정이 봐. 보고 해, 보고. 100을 곱하니까 4x, 7y, 600 곱하기 5야. 3000이라고 좀 제발 쓰지 마세요. 자, 여기는 7을 곱하는 게 나아요. 7x, 7y, 600 곱하기 7. 빼줘, 더해줘. 빼주면 되지. 그럼 3x는 600 곱하기 얼마야? 2. 그래서 요게 3이 6이니까 2는 4, 400이에요. Y 얼마에? 200. 이렇게 답 나왔어. 정리해. 니네 이거하고 작년 남학생 뭐 늘고 줄고 요게 이제 시험 문제인데 제일 싫어하는 거야.
아, 그거 저거 잘 못 풀겠어요.
괜찮아요.
아까부터 모르겠어요.
코가
여기엔 지금 그 문제가 안 실려 있는데 문제 만들어야 되겠네. 그래도 그건 나중에 해. 자, 그러면 이거는 이제 정리됐고요. 넌 딴 거 해도 돼. 자, 나이 문제 좀 할게요. 나이 문제.
네.
나이 문제는 이런 거예요. 자, 한 살, 아니, 3살이 3년 후에 몇 살이야?
6살.
집중해. 3살이 3년 후에 몇 살이야?
여섯,
6살.
6살이지.
네.
그럼 5살이 3년 후에는?
8살.
여섯 살,
그러면 10살이 X년 후에 나이는 몇이야?
10 플러스 X.
10 플러스 X야. 10X가 아니고.
네,
그걸 자꾸 몰라서 그래. 그리고 시간이 지난 후에는 뭐라 그랬어? 가로치라 그랬지.
네,
이 가로 안 쳐서 많이 틀리는 게 그 문제예요. 그래서 어디냐면 그 페이지 71쪽에 7번 봐. 현재. 그럼 현재 이렇게 써야 돼요. 현재 아버지, 이걸 X살. 현재 아들, 여기 아버 이렇게 써봐야 돼요. Y살. 그럼 식 세웁니다. 어쨌든 식 두 개만 세우면 돼. 요게 80세예요. 됐어?
네,
자, 그런데 아버지 나이는 아들의 나이의 3배이다. 현재 나이지?
네.
그러면 아버지 나이가 X는 은는이가 는이니까 아들 나이의 3배이다. 돼? 갖다 둬.
예,
대입법. 가감법이나 대입법이나. 대입법이 편하지?
네,
그럼 4y는 얼마야? 80이니까 y 얼마야? 20.
20,
그럼 x 얼마야?
네.
60. 아버지 몇 세? 60세.
60,
결혼 늦게 늦둥이네.
중종.
<laughs>
자, 그 다음에 8번 볼게. 8번. 현재 소위 남 동생의 나이의 차는 6세다. 그럼 어떻게 해주면 돼? 풀어봐. 다시. 아니, 7번 다시 한번 해보라고.
아, 7번이요?
풀었던 친구들도 다시 해보고.
네.
너는 다른 질문 없어, 성준이?
네, 아직.
8번이요, 7번이요?
8번 해보라고. 7번, 8번. 8번 해보고 맞추면 해볼게.
네.
어떻게 한 거예요, 해봐. 아버지 X, X 더 Y 했고, 아버지 나이니까 X는 는 아들 Y. 왜 3이 먼저 붙어? 그럼 3y니까 무슨 법 할 거예요? 식 두 개 생겼는데. 아니 이게 왜 그렇게 돼? 너 지우개 지우지 마. 이렇게 썼어. 근데 지금 너 어떻게 됐는 줄 알아? 이렇게 바뀐 거야, 얘가. 얘 왜 이렇게 바뀌어? 생각하고 한 거야? 아니면 도대체 어떻게 한 거야, 이거? 의는 곱하기라고 했잖아, 여기서. 곱하기 안 써놓고 네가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써놨어. 그럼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는? 그리고 대입법이 좋다고 몇 번을 얘기하는데 대입법 또 안 하고 가감법을 써. 그럼 가감법을 제대로 옮겼으면 말 안 옮겼잖아, 너 지금. 아니, 이유가 왜 그래, 이게?
없는데.
그리고 지금도 지금 이렇게 써 있어, 이렇게. 어? 이쪽에 이렇게 있었고. 야, x는 3y 말로 좀 하고 좀 대입 좀 해. 왜 자꾸 실수해? 이게 지금 말이 되니? 이게 지금?
넌 이거 말 안 하는 거야. 속으로도 좀 계산을 좀 하시든가. 넘기면 보호반대 뭐 그걸 얘기를 하든지. 그리고 분석하라고 그랬지. 아, 내가 이거 틀렸구나. 다음에 이거 실수하면 안 되겠네라고 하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또 같은 실수를 또 반복하고 있잖아. 식을 못 만들어서 그러면 내 좀 덜해. 어? 그리고 이게 3i로 바꾸는데 그리 어려워요. 지금 어떻게 하고 있냐면 너 이렇게 하고 있어. 이거 써놓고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이거 하고 이거 동그라미 쳐놨으니까 이거 하고 지금 연립을 해서 처리할 건데 또 쓰고 있어. 넌 무조건 다 가감법을 하려고 그래. 왜 가감법이야 다? 대입법이 편하다고 얘기해 주는데도? 아니 생각을 한번 해봐요. 이걸 한번 더 이렇게 쓰는 게 빠른 건지, 어? 이렇게 해서 얘를 옮기는 것도 잘못됐지만 여기서 빼주고 더해주고 이게 낫겠어? 아니면 여기다 4, 4 이게 3y 더하기 y 너 정도 되면 그냥 4y는 80, y는 20 그냥 되는 거 아니니? 그리고 같은 문제 풀어줬잖아 지금. 풀어줬는데 왜 얘가 넘어가면서 마이너스 y야? 다시 해봐. 옆에 거 마무리 짓고. 너 네가 그냥 가장 기본적인 거 실수하고 답이 안 나온다고 지금 얘기하는 거야 그게. 어? 그래서 y 얼마 나왔어 y? 어? 은정이 y 얼마야? Y 얼마냐니까? 안 나와 y가? 어? 얼마? Y 얼마냐니까? 안 나왔어? 안 풀려? 지우지 말고 여기서 풀어봐. 얘가 3i로 바뀌어. 치환하라며. 그럼 다시 써.
얘가 3y로 바꾸라고요. 예. 정리하세요. 여기다 넣으세요, 이제. X 구해야 될 거 아니에요? 왜 20이야? 아, 60이야? 이제 해봐.
안 했어? 응. 어떡해. 어떡하냐 이거.
남동생은 어떻게 할 거예요? 6살 아래래. 그게 보통 Y라고 쓰는 건데 그냥 붙여봐. 괜찮아.
지우개.
그러면 뭐야? 10년 후니까 소희 몇 살 됐어?
지우개.
10년 후니까 어떻게 됐어? 그 다음에 동생은 10년 후가 됐으니까 얼마 된 게야? 자, 그거 나이 의니까 어떻게 돼? 시간이 지났으니까 가로치라고 그랬지. 의 몇 배? 두 배보다. 얼마 적대? 13이 적어요. 이렇게 됐어. 그럼 이건 10 세운 거 정리해봐 이제. 10 플러스 x 는이 됐죠. 왜 10x입니까? 10 더하기 x예요. 2를 곱해서 정리하세요. 정리. 넘기면 보반대 하면 되잖아. 얼마야? 또 지우개 찾는다 또. 여기 그리고 마이너스 12인데 왜 플러스 12가 됐냐고. 난 모르겠어 이걸. 왜 갑자기 플러스야 또. 아니 얘가 여기로 갔잖아. 어? 근데 왜 플러스 12가 아니고 마이너스